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이번 이 학기 동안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산업보건을 공부할 박동욱 교수입니다. 아, 산업보건학은 아, 일하는 사람들의 건강을 다루는 학문입니다. 일할 때 여러 가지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위험인자에 노출됩니다. 가장 좋은 것은 우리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또 건강에 영향을 미치지 않고 아무 사고 없이 일하는 것이 가장 큰 행복이죠. 그런데 이제 일할 때 여러 가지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인들에 많이 노출됩니다. 심지어 사고를 당하기도 하고 또 직업병에 걸리기도 하고 이러저러한 건강 영향에 많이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인들이 노동 현장에서 많이 발생이 됩니다. 이 산업보건학은 사람들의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각종 건강 위험 요인들을 사전에 알아내고 또 우리 몸에 들어올 가능성이 어느 정도 되는지 평가를 하고 또 평가를 바탕으로 그런 위험 요인들을 제거하고 또 다시 끊임없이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인들이 있는지 평가하고 관리하는, 그야말로 이제 노동자의 건강을 보호하는 학문입니다. 제가 산업보건학을 전공하는데 이와 관련되는 과목들이 네 과목이죠. 처음으로 이제 여러분들하고 노동자의 건강을 보호하기 위한 학문, 산업보건학을 같이 학습을 합니다. 조금 생소하실 겁니다. 여러분들 모두 이제 일을 하거나 일반 환경에서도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인들에 많이 노출되죠. 요즘 미세먼지 얘기도 그렇고 또 화학물질 얘기도 그렇고 모두 현대 사회를 생활해 가면서 또 직업을 갖는 일할 때 여러 가지 유해 인자에 노출이 됩니다. 이런 유해 요인들을 얘기하고 또 사람들의 건강을 보호하는 이 산업보건학을 가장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그 질문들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처음으로 산업보건학을 학습할 때 이 질문들을 듣고 산업보건학의 전체적인 범위, 또 활동 영역 이런 것들을 그야말로 쉽게 이해할 수 있었는데요. 이게 이제 미국의 그 산업보건학자 해치가 하는 질문입니다. Three question이라고 이렇게 합니다. 세 가지 질문. 첫 번째는 이 노동 현장에 갔을 때 또는 어떤 환경에, 에, 환경을 조사했을 때 첫 번째로 저 환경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의 건강은 괜찮은 것인가? 이 포괄적으로 질문을 하는 것이죠. 아, 만약 괜찮다면 내가 그 일을 할 수 있는가? 내가 저 환경에서 저런 조건에서 내가 일을 해도 괜찮은 것인가? 그래도 좋다면 다음 마지막 질문은 내 아들과 딸들이, 내 후세대들이 이러한 환경에서 이런 조건에서 일을 해도 정말 괜찮은 것인가?
이런 세 가지 질문을 해서 우리가 노동 현장에 대한 것들, 또 건강 위험인자에 대한 얘기뿐만이 아니고 여러 가지 노동에 대한 조건, 또 어, 어, 그 사람에 대한 인권, 이런 것들까지 확장해서 우리가 개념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요즘 이제 노동 현장의 변화가 급박하게 이루어지고 있죠. 노동 형태도 많이 변화되고. 자, 이런 분야를 저하고 학습을 합니다. 여기에서 좀 더 범위를 좁혀서 과학적으로 어, 노동 현장에서 발생되는 유해인자가 어떤 것이 있고, 또 이런 것이 노출됐을 때 어떤 건강상의 영향이 있고, 이런 것을 종합적으로 학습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이번 학기에는 교재를 새로 개편을 했습니다. 산업보건학 분야가 워낙 그 변화가 심하고 또 노동 현장에서 일어나는 사건 사고들이 많아서 개편을 했습니다. 훨씬 더 최근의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이제 같이 학습을 하겠습니다. 교재를 보시면 이제 그 여러 가지 최신의 상황이 다 들어 있습니다. 최근에 이천십오 년도에 일어났던 파견 근로자들, 아주 젊은 나이죠. 이런 메탄올 중독으로 인해서 시각을 잃어버린 이런 사건뿐만이 아니고 반도체에서 일어나는 각종 백혈병 또는 희귀질환, 이런 것들에 대한 노동 현장에서 일어나는 각종 사고 또 직업병 사건들 모두 담고 여기에 대한 내용들을 같이 학습할 수 있도록 개정을 했습니다. 자, 이번 그 교재 전체적인 내용을 먼저 이해하는 게 좋겠습니다. 먼저 숲을 보는 교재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여러분들이 어떤 길을 따라서 천천히 이제 장별로 이렇게 학습해 가는 것인가에 대한 내용을 좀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 장과 이 장은 산업보건의 역사입니다. 산업보건이 어떻게 발전이 됐고 어, 노동자의 건강을 어떤 과정을 통해서 어, 어, 현재까지 진행이 됐는지 국내외 산업위생의 역사를 통틀어 정리를 하겠습니다. 역사 공부도 됩니다. 그래서 어, 그야말로 고대에서부터 중세, 에, 근대, 현대까지 총망라하는 국내 산업위생 역사를 정리하면서 노동 현장의 변화, 또 직업병의 변화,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학습을 하겠습니다. 삼 장부터 육 장까지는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이 있죠. 이런 요인들을 어떻게 알아내고 또 모니터링하고 또 평가하는 과학과 기술을 학습을 하고요. 다음에 칠 장에서는 모든 유해인자들에 대한 건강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 않을 것으로 여겨지는 어떤 문턱 기준이 있습니다. 이걸 이제 허용 기준 또는 노출 기준이라고 하는데, 그 노출 기준의 종류 살펴보면서 노출을 어떻게 하면 줄일 것인가, 그 과학적인 지점을 찾는데 학습을 하고요. 십 장과 십일 장은 유해인자의 노출 피하는 공학적인 방법, 또 개인 보호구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번 교재에 이제 십일 장이 새로 추가된 내용이기도 하고요. 각종 환기, 또 최종적으로 외부의 오염물질들이 우리 몸 안으로 못 들어가도록 하는 개인 보호구, 여기까지 학습을 하면 본 교재는 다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일단 그 각 장별로 그 학습을 들어가기 전에 전체적으로 한번 교재에 있는 목차를 보고 전체적으로 우리들이 공부해 가면서 가야 될 길을 전체로 한번 그 여러분들 나름대로 이야기를 만들어 가면서 한번 차근차근 학습을 해 가봅시다. 이 학습을 다 하게 되면 아마 이 학년, 삼 학년 때 또 사 학년 때 저하고 학습하는 산업보건학 과목들을 좀 더 수월하게 학습할 수 있을 겁니다.